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목소리 높여 화를 내는 사람? 아니면 인상을 쓰며 기싸움을 거는 사람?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사람은 당신이 선을 넘고 무례한 행동을 할 때조차 천사처럼 미소 지으며 괜찮아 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미소 뒤에서 당신이라는 사람에 대한 사형 선고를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지금 당신 주변에서 늘 웃어주고 배려해주던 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흔적도 없이 당신의 인생에서 증발해버렸다면 그건 그가 변해서가 아니라 당신에 대한 침묵의 채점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원리사전에서는 법 없이도 살 것 같던 착한 사람들이 왜 가장 냉정하게 등을 돌리는지, 그들의 머릿속에서 돌아가는 정교하고 차가운 손절의 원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착한 사람들의 마음은 거대한 댐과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온하고 맑은 물만 가득해 보이지만 그 아래에는 수만 톤의 수압, 즉 참아온 감정들이 소리 없이 쌓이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비가 오면 배수로로 물을 조금씩 흘려보내듯 기분 나쁜 일이 생기면 그때그때 티를 냅니다. 그 말은 좀 기분 나쁜데? 라거나 이건 네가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말이죠. 하지만 착한 사람들은 이 배수로를 스스로 막아버린 사람들입니다. 갈등이 생기는 것 자체가 공동체의 평화를 깨는 일이라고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상대방의 무례함을 자신의 인내심이라는 댐 안에 꾹꾹 눌러 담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소름 돋는 사실은 그들이 무조건 참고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착한 사람들의 눈동자 뒤에는 아주 냉철한 인간관계 감사팀이 24시간 가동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야, 넌 착해서 이런 거 시켜도 다 해주잖아 라며 은근슬쩍 일을 떠넘길 때, 혹은 넌 참 성격이 좋아서 내가 이런 농담해도 다 이해하지 라며 무례한 언행을 일삼을 때, 그들은 겉으로는 허허 웃고 있지만 마음속 수첩에는 빨간 펜으로 감점을 기록합니다. 타인의 배려를 권리로 착각함 10점, 나의 호의를 이용해 자기 실속만 챙김 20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 과정은 마치 고성능 CCTV가 당신의 일거수일투족을 기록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착한 사람들은 당신에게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의 기회를 줍니다. 오늘 이 사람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랬을 거야. 원래 악의는 없는 사람일 거야 라며 스스로를 설득하고 당신의 점수를 복구해주려 애씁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 기회를 발로 차버리고 역시 얘는 호구야 라고 생각하며 더 깊숙이 선을 넘는 순간 그들의 마음속 댐에는 미세한 균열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균열이 임계점에 도달하면 어떤 예고도 없이 댐은 무너지고 관계는 완전히 수몰됩니다. 착한 사람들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그들이 화를 내지 않아서가 아니라 화를 내야 할 에너지를 관찰과 판단에 쏟기 때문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화를 내며 상대와 싸우고 갈등을 해결하려 노력하죠. 하지만 착한 사람들은 그럴 가치가 없다고 판단되는 순간 대화라는 수단 자체를 폐기해버립니다. 그들에게 있어 화는 관계를 개선하고 싶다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그런데 그 신호마저 보내지 않는다는 건 이미 당신이라는 사람을 자신의 인생에서 완전 삭제하기로 결론 내렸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착한 사람들을 폭발하게 만드는, 아니 정확히는 그들이 마음의 문을 영구히 걸어 잠그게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들은 무엇일까요? 가장 흔하면서도 치명적인 것은 바로 감정 쓰레기통 취급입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이런 사람들을 꼭 한 명씩 봅니다. 자기 인생이 잘 풀릴 때는 연락 한 통 없다가 남자친구와 헤어졌을 때, 상사에게 깨졌을 때, 혹은 그냥 세상 모든 게 불만일 때만 귀신같이 착한 사람을 찾아옵니다. 전화를 걸어 1시간, 2시간 동안 똑같은 하소연을 쏟아붓죠. 착한 사람들은 처음에는 진심으로 들어줍니다. 정말 힘들었겠다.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을까? 라며 따뜻한 위로를 건넵니다. 하지만 이런 관계가 반복되다 보면 어느 날 착한 사람에게도 위로가 필요한 순간이 옵니다. 나 사실 요즘 너무 힘들어서 라고 조심스럽게 입을 뗐을 때 상대방의 반응이 어떤지 아십니까? 아, 그래? 근데 내 이야기 좀 마저 들어봐. 그 상사가 오늘 또 그랬다니까? 라며 말을 가로채거나 야, 너는 성격 좋으니까 금방 이겨내겠지. 나만큼 힘들겠어? 라며 고통의 무게를 비교질합니다. 이 순간 착한 사람의 머릿속에서는 거대한 경보음이 울립니다. 아, 이 사람은 나라는 사람의 영혼에는 관심이 없구나. 그저 자기 오물을 쏟아낼 공간이 필요했을 뿐이구나. 이 깨달음은 착한 사람들에게 엄청난 배신감과 동시에 차가운 이성을 가져다 줍니다. 그들은 더 이상 당신에게 왜 내 말은 안 들어줘? 라고 따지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이미 당신이라는 사람의 바닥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바닥을 확인한 사람에게 더 이상의 에너지를 쓰는 것은 인생의 낭비라는 결론에 도달한 것이죠. 또 하나, 착한 사람들을 뒤돌아서게 만드는 치명적인 행동은 바로 무능을 가장한 착취입니다. 나 이거 잘 못하잖아. 네가 좀 해줘. 너는 이런 거 잘하니까 금방 하잖아. 라며 사소한 부탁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착한 사람들은 처음에는 내가 좀 더 고생하지 뭐 하는 마음으로 다 들어줍니다. 하지만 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당신이 진짜 능력이 없어서 부탁하는 건지 아니면 그저 귀찮은 일을 넘기기 위해 자신을 이용하는 건지 귀신같이 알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톡을 읽고도 답장이 없거나 약속을 잡으려 할 때 당분간 좀 바빠서 라는 정중한 거절이 돌아온다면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방금 그 사람의 인생에서 영구 제명되셨습니다. 착한 사람의 손절은 시끄럽지 않습니다. 조용하고 우아하며 무엇보다 확실합니다. 그들은 당신과 싸울 시간조차 아까워합니다. 그 시간에 자신을 진짜 아껴주는 사람들을 위해 차를 한 잔 더 마시거나 책을 한 줄 더 읽는 쪽을 택합니다. 이제 가장 소름 돋는 이야기를 해볼까요? 바로 착한 사람들이 관계를 끊은 그 이후의 모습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오랜 인연을 끊고 나면 후회도 하고 미련이 남아 술을 마시고 연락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착한 사람들의 손절 사전에는 미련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관계를 정리한 직후 인생에서 가장 강력한 해방감을 느낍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관계가 유지되는 동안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기 때문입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상대를 배려했고 자신의 감정을 죽여가며 상대의 기분을 맞춰줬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했다. 이 관계에서 내가 더 할 수 있는 건 없다. 라는 완벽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뒤를 돌아볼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미련이라는 건 보통 그때 좀 더 잘해줄 걸 하는 아쉬움에서 오는데 이미 넘치도록 해줬으니 아쉬움이 남을 자리가 없습니다. 다혈질인 사람들의 화가 폭발이라면 착한 사람들의 화는 냉각입니다.
폭발한 에너지는 시간이 지나면 식고 다시 합쳐질 가능성이 있지만 한 번 얼어붙은 마음은 다시는 예전처럼 녹지 않습니다. 그들이 미안하지만 우리 관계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 라고 말하거나 혹은 말도 없이 멀어지는 것은 감정적인 결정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계산된 이성적 폐기 처분에 가깝습니다. 쓰레기통에 버린 물건을 아깝다고 다시 꺼내 쓰는 사람은 없듯이 그들은 한번 삭제한 사람을 결코 다시 인생에 들이지 않습니다. 주변에서 이런 사람들을 보신 적 있을 겁니다. 평소엔 허허실실 웃고 다니는데 한번 화나면 누구보다 냉정하고 무서운 사람. 그런 사람들은 사실 평소에 화를 안 내는 게 아니라 화를 내는 대신 당신에 대한 신뢰를 하나씩 지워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이 보내는 괜찮아라는 말은 너는 그런 수준의 사람이니까 내가 참아줄게 라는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착한 사람들에게도 임계점이 있습니다. 물이 99도까지는 아무런 변화가 없다가 100도가 되는 순간 펄펄 끓어 넘치며 수증기로 변해 사라지듯 착한 사람들의 인내심도 99도까지는 평온해 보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무심코 던진 그 마지막 1도의 무례함이 닿는 순간 그들은 증기가 되어 당신의 곁을 영원히 떠나버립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 내 친구 철수 이야기 같은데? 혹은 나한테 늘 잘해주던 그 대리가 요새 좀 이상해 라고 느낀다면 당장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당신이 그들의 선의를 당연하게 여기지는 않았는지, 그들의 침묵을 무능함으로 오해하지는 않았는지 말입니다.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채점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반대로 지금까지 주변 사람들의 무례함을 꾹꾹 참으며 혼자 속앓이를 해온 착한 독자분들이 계신다면 저는 여러분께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그 착함은 결코 약함이 아닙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상황을 조율하기 위해 스스로를 깎아내린 그 마음은 세상에서 가장 강인한 힘입니다. 하지만 그 소기의 경일기 같은 친절을 아무에게나 베풀지 마세요. 당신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고 그 에너지를 써야 할 곳은 당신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입니다. 인생에서 누군가를 잘라내는 것은 찌질한 뒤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인생이라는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기 위해 잡초를 뽑아내는 지극히 건강하고 필요한 작업입니다. 착한 사람일수록 이 작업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한번 결심했다면 절대로 죄책감을 느끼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기회를 줬고 상대방은 그 기회를 잡을 자격이 없음을 스스로 증명했을 뿐입니다. 관계를 끊고 나서 밀려오는 그 낯선 평온함, 그것이 바로 당신이 진정한 자유를 찾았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비워진 그 자리에 오직 당신을 빛나게 해줄 좋은 인연들만 채워 넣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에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 많아야 한다고들 하지만 사실 법이 없으면 안 될 사람들이 착한 사람들을 이용해 먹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가끔은 독해지셔도 됩니다. 때로는 차갑게 등을 돌리는 것이 당신의 그 소중하고 아름다운 착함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베푸는 호의가 누군가에게는 권리가 되고 있다면 그 권리를 박탈할 힘 또한 당신에게 있음을 잊지 마세요.
착한 사람의 침묵은 가장 무서운 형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원리사전에서 전해드린 이 손절의 원리가 여러분의 인간관계의 명확한 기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무례함에 웃어주지 마세요. 당신의 미소는 그럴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만 허락되어야 하니까요. 여러분의 평화로운 인간관계를 원리사전이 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세상의 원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